짚어주고 지나가려고요. 디스코야 그냥 간단한. 강혜연의 이게 처음부터 쉼표가 없어서 바로 그냥 가면 어쩌나 하시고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인데.
아, 자, 하나 둘 셋 넷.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아, 너무 쉽죠? 미운정 고운정 미운정 고운정 어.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어, 나는 하고 한 박을 쳐야 돼. 응. 쉽죠? 아주 쉽고 경쾌해. 하나 둘 셋 넷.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둘 셋 넷.
미운정 고운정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쉽죠 여기는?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여기 쉬워요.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여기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이제 와서
일곱 박자를 끌었어요. 그죠? 원망해가 일곱 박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배에 힘을 줘. 아랫배 다 힘 줘. 그 다음에 하, 어, 다 그렇게. 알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쓸 남자야.
어, 쉽죠? 뒤에는 그냥 저절, 악보를 잘 보시니까 저절로 돼요. 안 짚어줘도 아시겠죠? 응?
너무 높아.
높아요? 예, 여자께서 내린 거예요. 너무 내리면 또 맛이 안 나. 반음 더 내려볼게요. 처음부터 더. 밖에 더 내렸어요. 일 절, 이 절까지 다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아, 얄미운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쓸 남자야.
잘한다. 우리가 오늘 말복날 잘 먹었어요. 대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갑니다.
언니가 사왔어.
자, 똑같아요. 자, 이제 갑니다. 다 같이 펼쳐줘. 하나, 둘, 셋, 넷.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하나, 둘, 셋, 넷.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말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남자야.
자, 아랫배 힘주고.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남자야.
한 번 더.
에라이 몹쓸 남자야.
어, 너무 잘했어요. 박수.